서울 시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시립병원에 심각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2025년 6월 기준 서울시 시립병원에서 사라진 의사 수는 무려 274명에 달합니다. 특히 전공의 결원이 심각해 10명 중 8명이 비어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서울 공공의료의 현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립병원의 전체 의사 정원은 936명인데 실제 근무 인원은 662명에 불과합니다. 즉 274명이 부족해 결원율이 약 29.3%에 이릅니다. 분야별로 보면 전공의, 즉 수련의 결원이 가장 심각합니다. 정원 258명 중 실제 근무 중인 전공의는 38명에 불과해 무려 85%가 비어 있습니다. 보라매병원은 전체 의사 431명, 정원 중 153명이 부족해 결원율이 35.5%에 달합니다. 서울의료원도 29.4%의 결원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라매병원의 전공의 정원은 146명이지만 실제 근무 인력은 27명뿐이고 서울의료원은 정원 98명 중 11명만이 남아 있습니다. 중증 응급 환자를 책임지는 핵심 병원에서조차 의사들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은 서울 시민의 의료 안전망을 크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중소규모 병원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서남병원과 동부병원은 전공의가 한 명도 없어 정원 7명 중 0명으로 전면 공백 상태입니다. 전문의와 일반의 결원까지 더하면 이들 병원의 당직 운영은 사실상 마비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환자 안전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어린이병원 역시 결원율이 18.2%에 달하며 전문의, 일반의, 전공의 모두 인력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현재 서울시립병원 중 의사 수급이 안정적인 곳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이 심각한 인력 공백의 가장 큰 원인은 2024년 2월 전공의들이 의대 정원 확대에 반발해 집단 사직한 데서 시작됐습니다. 수도권 대형 병원에서 빠져나간 인력 공백이 서울시 공공병원으로 번지며 사태가 심각해졌습니다. 전공의 부족은 필수과 진료 부담을 증가시켰고 이로 인해 전문의 이탈까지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전공의 부족, 진료 부담 증가, 전문의 이탈의 도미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의사 유치를 위해 연봉을 최대 1억 4,700만 원까지 올렸지만 지원자는 여전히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 금전적 유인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근무 환경 때문입니다. 야간 연속 당직, 연구 인프라 부족, 코로나 병원이라는 이미지, 최근 적재에 따른 임금 체불 불안까지 겹쳐 근무 환경이 열악해졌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의사들의 복귀와 정착이 쉽지 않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구조적인 해결책입니다. 단순히 복귀를 유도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복귀 이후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환경 마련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필수과 수가 인상, 전공의 전담 간호사 배치, 야간 수당 국고 지원 등 공공의료 정상화 패키지가 시급히 도입되어야 합니다. 이런 조치들이 실질적인 변화로 이어져야만 의사 인력 공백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공공병원 의사 부족은 단순한 인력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서울 시민 모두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의료 시스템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빈 당직실을 채우기 위한 협상과 개혁, 이제는 더 늦기 전에 시작되어야 합니다. 서울 공공의료의 정상화, 시민 모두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이 문제를 더 많은 분들과 함께 고민하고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의료 함께 지켜가요. 감사합니다.